성아야, 오늘 소개해줄 사람들이 있어서 불렀어. 자기야, 나 남 많이 가리는 거 알잖아. 혹시 분위기 띄우는 그런 자리 아니지? 걱정 마. 절대 그런 사람들 아니니까. 아주버님, 여기에요, 여기. 우와, 사람 진짜 많다. 제가 말했죠? 여기 맛집이라고. 재수씨, 왜 벌써 와 있었어요? 서민이는 또 늦는데요? 몰라요. 오다가 사고만 안 당하면 되죠. <laughs> 그나저나 우리 뭐 먹을까요? 여기 대표 메뉴가 낙지볶음이긴 한데 시원하게 소주도 한 잔. 좋죠. 아, 재수씨, 이 사람은? 잠깐 제가 맞춰볼게요. 혹시 이분이 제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제 미래의 형님? 진짜 미인이시다. 아, 안녕하세요. 김성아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자기야, 이런 자리면 나한테 먼저 귀뜸 좀 해주지. 그거 저 때문에 그래요. 제가 형님 부담 가질 수도 있다고 그냥 모시고 나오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아직 형님은 아니라서. 진짜? 성아야, 나 서운하다. 난 자기가 나한테 시집 오면 동생네랑 더블데이트 할 계획까지 다 짜놓고 있었는데. 맞아요. 우리 아주버님이 좀 믿음이 안 가긴 하죠. 그럴 땐 저를 믿으세요. 재수씨, 나 서운합니다. 아이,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요. 자, 짠! 오늘 마시고 죽어봅시다. 그날 밤. 아, 취한다. 진짜 재수씨 말술이야, 말술. 내가 당할 수 없어. 근데 그분 성격 너무 좋더라. 진짜 부러운 거 있지. 나는 수줍음도 많이 타고 집에서도 잘 안 나가잖아. 사람마다 매력이 다른데 뭘. 나는 네가 이렇게 과묵하고 자기 일 잘하고 날 뒤에서 세심하게 챙겨주는 게 좋아. 난 덜렁이잖아. 그렇지. 자기 너무 덜렁거려. 그러니까 메모 꼭 해놓고. 너 또 잔소리. 내가 못하면 자기가 도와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시집와. 나 진짜 오래 기다렸다. 알지? 어? 어.
1년 후. 세아가 왔니? 너 기다리다가 목 빠지는 줄 알았다. 남편이 안 오면 너라도 똥줄 빠지게 달려와야지. 그리고 전화는 폼이니? 늦어지는 것 같으면 째깍째깍 전화해야 하는 거 아니야. 너 벌써부터 이렇게 어머니 보기를 물러보면 어떡하니? 아, 저 어머니 전화 드렸었는데요. 어머님이 전화를 안 받으셔서. 네가 언제 전화를 했다고 그래? 너 거짓말까지 하니? 어머니, 전화 안 울리는데요? 확인해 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너 뭐 하는 거야? 형님이 거짓말할 분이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확인차 어머님한테 전화하고 있는 건데요. 뭐? 아유, 어머, 아유, 무음이었네. 거봐, 거기 부재중 떴네. 어머니, 형님 기강 잡으시려다가 미끄러지셨네? <laughs> 야, 나랑 무슨 천생의 왼수 가져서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아무튼 못 배운 게 어떻게든지 잘난 척 해보려고. 에이, 어머니, 저 잘난 거 맞죠? 똥줄 빠지게 굴러서 이제 유명한 요리사도 됐고 사업도 잘 되어가고 있는데 이 정도면 잘났죠. 네가 그래봐야 못 배워서 무식이 질질 흐르잖니. 세아가 봐라. 명문대에 출신하고 이 어머니 말을 하늘처럼 떠받드는 거. 오, 진짜요? 형님 대단하시다. 앞으로 제가 많이 배울게요. 아, 아니에요. 저도 모자란 게 많은데요. 그리고 저는 공부보다 중요한 게 사람 됨됨이라고 생각해요. 정말요? 형님은 역시 나랑 통한다. 그쵸? 네, 동서는 정말 진국이에요. 이것들이 벌써부터? 야, 너네 둘이 짜고나 연맥이려고? 어머님, 그거 피해망상이라고 하는데요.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진찰 한번 받아보시는 게. 야, 얌전한 강아지 부뚜막에 올라간다고? 이게 어디서 하늘 같은 시어머니한테? 저기, 강아지가 아니라 고양이요. 전 하늘이 두 쪽 나도 해야 할 말은 해야 해서요, 어머니. <laughs> 세상에, 형님이 몰랐는데 아주 조근조근 누구 매기는 거 도사네요. 앞으로 정말 많이 배워야겠다. 야, 빌어먹을 것들이 너네 당장 안 꺼져?
잠시 후. 형님, 여기 도라지 무침 했는데 이거 맛 좀 보실래요? 너무 맛있다. 나는 음식을 해도 이렇게 깊은 맛을 못 내겠던데. 동서는 어쩜 이렇게 음식을 잘해? 에이, 저는 20년 넘게 음식만 했잖아요. 나는 형님이 더 대단하던데? 어쩜 그 쌀라쌀라 말도 다 알아듣고 그걸로 일도 하고. 아니야. 나도 동서처럼 그렇게 활발했으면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일도 밖에서 했을 텐데. 그게 무슨 문제예요. 사람 얼굴도 다 다른데 성격도 다 다르지. 전 형님 멋지다고 생각해요. 정말 고마워. 동서 덕분에 나 시댁 오는 게 무섭지 않아. 에이, 저도 형님 계시니까 더 기세등등하게 날뛰는 거죠. 전에 여자는 어머님이랑 저밖에 없어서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데요. 맞다. 동서가 진짜 고생했겠어. 원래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형님 계시니까 저 진짜 든든해요. 내가 힘은 없지만 최대한 동서 도와줄게. 힘이 없긴요. 형님 대단한 거 형님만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정말 그럴까? 그럼요. 어이쿠, 저기 어머니 오신다. 형님, 쉿! 그날 밤. 뭐? 또? 아, 진짜 내가 미친다, 미쳐. 우리 엄마 진짜 왜 그래? 재수씨 그렇게 고생시켜놓고 이번엔 성아 너까지 구박해? 자기도 알고 있었어? 동서는 아주 이골이나 모양이던데? 그치, 나랑 서민이가 아주 엄마랑 대판했었어. 제발 재수씨 그만 좀 잡으라고. 그래도 그거 많이 좋아진 거다. 뭐? 그게 좋아진 거라고? 서민이가 결혼 빨리 했잖아. 그땐 재수씨도 엄마가 혼내면 울고불고 난리였어. 근데 재수씨가 알다시피 요리를 잘하잖아. 응, 진짜 잘하지. 잘 나가는 요리사 됐지. 거기에 사업까지 잘 되니까 엄마가 슬슬 눈치를 보더라고. 그래서 좀 나아진 거야. 아, 그게 나아진 거구나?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 뭔데? 자기가 걱정된다는 거지. 자기 소심한 거 어머님도 아시니까 어떻게든 볶아먹으려고 할 텐데. 자기 웬만하면 엄마한텐 혼자 가지 마. 나랑 같이 다니자. 알았지? 아, 그게 말처럼 쉬우면 나도 좋겠다.
한 달 후. 동서, 여기야, 여기. 형님, 나와 계셨어요? 동수 다 확인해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복잡할 수도 있잖아. 근데 손에 든 쇼핑백 그거 뭐야? 아무것도 사오지 말라고 했잖아. 에이, 그래도 빈손으로 오면 안 되죠. 진짜 별거 아니에요. 우와, 이거 밑반찬 아니야? 세상에 너무 좋다. 나 혼자선 밥 대충 차려 먹는데 이거면 몇 끼야. 그럴 것 같더라고요. 원래 집에서 작업하는 사람들 다 그렇잖아요. 동서는 밖에서 일하는데 그 맘을 어떻게 알아? 다 알죠. 저 애 낳고 혼자 육아할 때 밥을 먹어야 하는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유식 남은 거 그냥 퍼먹고. 진짜 재택근무랑 다를 게 없네. 오히려 힘들면 더 힘들겠다. 에이, 다 힘든 건 마찬가지죠. 아무튼 그래서 형님만 알아요. 잔뜩 싸왔으니까 아주버님이랑 드세요. 진짜 고마워서 어쩌지? 내가 뭐 도와줄 수 있는 거 없을까? 그럼 형님, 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뭐든 얘기해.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새벽에 나가야 할 때가 있어요. 서민 씨도 새벽 근무 있는 날이 있고요. 그때 영민이 유치원 보내줄 사람이 없거든요. 아, 그럼 데려올 사람도 없구나? 네, 그런 일이 많진 않은데 혹시라도 그럴 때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나도 영민이 보고 동서도 도와주고 일거양득이네. 진짜요? 역시 형님이 최고예요. 다음에도 제가 반찬 싸드릴게요. 그럼 동서, 나 다음엔 메추리알 더 넣어주면 안 될까? 이거 진짜 맛있다. 내가 동네 메추리를 다 잡아서라도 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2달 후. 어머님, 저 왔어요. 아직 동서는 안 왔나 봐요? 걘 내가 안 불렀다. 왜? 넌 걔 없으면 이 집에도 안 와? 왜? 둘이나 욕하느라 아주 깨가 쏟아지나 보네? 그럼 저 혼자만 부르신 거예요? 그래, 너랑만 할 얘기가 있어서 불렀어. 네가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 내가 너 참 많이 좋아했다. 근데 네가 그 못 배운 거랑 붙어 다니면서 애가 아주 싹 통바가지가 없어졌어. 너 날 어머니로 보긴 하는 거냐? 그럼요, 어머니. 무슨 그런 당연한 말씀을 하세요.
그래, 네가 무슨 문제겠니? 걔가 어머니 보기를 아주 못같이 보니까 너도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래서 말인데 얘, 네가 앞으로 걔 좀 어떻게 해봐라. 네? 뭘 어떻게 해요? 군계를 잡거나 바람잡이 좀 해보라고. 걔네가 아주 조만간 아주 혼쭐을 내줄 거야. 넌 그냥 내 뒤에 딱 붙어서 내가 하는 말에 네 어머님 하면서 아부만 잘하면 된다. 그러니까 저보고 어머님 편에 서서 동서를 괴롭히란 말씀이세요? 아, 괴롭히긴 뭘 괴롭히니? 그놈의 버르장머리 좀 고치자는 말인데. 어머님, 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질 않아서요. 왜 착한 동서를 그렇게까지 괴롭히세요? 야, 네가 그냥 꼬락서니를 못 봐서 그래. 음식으로 돈 좀 벌었다고 애가 아주 기고만장해서는 우리 집 식구면 좀 조신하게 말도 잘 들어가면서 이쁨도 받고 살아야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날뛰는 거 봐라. 너도 그 꼴 날 거니? 네, 저도 그 꼴 나겠습니다. 어머님이 미워하셔도 할 수 없어요. 제가 소심하긴 하지만 나쁜 짓에 내내할 정도로 마음 약하진 않아요. 야, 아주 며느리라는 것들이 둘이 똑같아. 내가 너 이쁨 받으라고 그러는 거야. 어머님, 전 그런 이쁨 받으려고 이 집에 시집 온 게 아닙니다. 그저 서남씨 사랑해서 왔고, 그래서 어머님도 존경하고 모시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건 존경받을 어른의 모습이 아니네요. 내가 말도 못해서 어버버거리는 너 그렇게 커뒀더니만. 뭐? 어쩌고 어째? 그리고 어머니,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어른으로서의 자격을 좀 갖추고 정당한 부탁을 해주세요. 지금 어머니 이런 모습 참 불쌍하고 추해요. 할 말 다 끝나셨으면 저 가보겠습니다. 야, 저게 좀 배웠다고 나를 가르치려고 해? 너 거기 안 서? 일주일 후. 여보세요? 형님, 뭐하고 계세요? 나? 책 보고 있었지. 저기 형님, 며칠 전에 혼자 어머님 만나셨다면서요? 혹시 어머님이 뭐라고 안 해요? 걱정하지 마. 별일 없었어. 그나저나 동서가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아, 진짜 제가 뭘 봤는데요. 이걸 말씀을 드려야 하나?
무슨 일인데 그렇게 뜸을 들여. 저 신제품 때문에 여기저기 재료 공수하러 다니잖아요. 근데 이번에 옆 동네 시장에서 어머님을 뵌 것 같아요. 뭐? 잘못 본 거 아니야? 그렇겠죠? 웬 남자 손을 꼭 붙잡고 있더라고요. 더 무서운 건요? 저랑 눈이 딱 마주쳤는데 꽁지가 빠져라 도망가는 거예요. 아, 진짜 어머님 아니겠죠? 의심이 가긴 하네. 그리고 동서, 이 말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어머님이 동서 단단히 벼르고 있는 것 같아. 일단 알고 있으라고. 네. 혹시 자기 바람 피는 거 들켜서 더 난리치는 거 아닐까요? 진짜 그럴 수도 있겠는데? 아무튼 몸 조심하고 있어, 동서. 그날 밤. 뭐? 그게 진짜야? 자기 받아들이기 힘들 거 잘 알아. 아니야, 괜찮아. 그럴 만한 분이셨어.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까지 내가 말은 안 했는데 우리 엄마 진짜 엄마가 아니야. 뭐? 그럼... 새엄마라고. 아버지가 우리 어릴 때 새장가 드셨거든. 몇 번이나 그랬는데 또 이런 일이 생기네. 아버님은 뭐라고 안 하셔? 안 믿으려고 그러지. 그리고 이제 우리도 다 커서 그냥 못 본 척 사셔. 그럼 그냥 보고 넘어가잔 얘긴 아니겠지? 난 그 꼴 못 봐. 야, 우리 성아 많이 변했네. 재수씨가 그렇게 좋아? 농담은. 아무튼 어머님이 이번에도 동서 괴롭히면 나도 가만 안 있어. 그러니까 당신이랑 서방님도 그렇게 알아둬. 알았어. 나는 완전히 당신 편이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도움 필요하면 나한테 말하고. 이틀 후. 여보세요, 형님. 저희 집까지 오시고 정말 죄송해요. 영민이 유치원 보내느라 새벽부터 고생하셨죠. 제가 다녀와서 한턱 쏠 테니까 한잠 주무시고 계세요. 저녁에 약속 없으시죠? 아, 그런 걱정 말고 일 잘 마치고 오라니까. 네, 그럼 푹 쉬고 계세요. 제가 맛있는 거 사갈게요. 천천히 와. 그럼 끊을게.
동서 집에 온다고 너무 일찍 움직였나? 소파에서 낮잠이나 자야겠다. 자기야, 여기야. 내가 분명히 봤다니까. 아무도 없는 거 맞지? 이게 무슨 소리야? 도둑? 어디 가지? 어디 숨지? 아, 장로! 오늘 걔 지방 가는 날이야. 내가 분명히 확인했어. 그 콧대 높은 년 레시피 노트가 이 방에 있다는 거지? 그것만 있으면 우리도 부자 되는 거지. 복면을 써서 얼굴을 못 알아보겠네. 근데 목소리가 낯이 익은데. 요년도 그런데 요즘 저 첫째 며느리라는 것도 아주 말썽이야. 둘 다 확 잡아서 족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나한테 데리고 오라니까. 내가 아주 버르장머리를 고쳐놓을 테니까. 됐어, 자기야. 그나저나 어우 더워. 팔자에 없는 복면을 쓰다 보니. 아무도 없는데 이거 벗자. 그럴까? 에라이 모르겠다. 뭐 지들이 어쩔 거야. 어머님이 맞잖아. 핸드폰 들고 들어오길 잘했어. 사진으로 찍어놔야지. 어머, 근데 저거 뭐야? 저거 브루스 추는 거 아니야? 낯선 곳에서 브루스를 추니까 아주 스릴감 있고 좋은데? 자기는 몰라. 아무튼 빨리 움직이자. 얘네 오기 전에 노트 찾아야 해. 저 미친 것들이. 아무튼 사진부터 많이 찍어놓자. 그날 오후. 네? 형님, 그게 사실이세요? 응, 동서. 이 사진들 좀 봐. 내가 이 사람들을 진짜... 그나저나 어떡해? 레시피 노트 그거 동서가 어떻게 만든 건데. 거기에 제 레시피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저희 이번에 새 회사 계약서랑 집문서도 따로 넣어뒀어요. 뭐? 그게 사실이야? 그럼 어떡해. 일이 더 커졌잖아. 형님, 진정하세요. 차라리 잘 됐어요. 동서, 어떡하려고 그래. 일을 크게 만들어서 그 년놈들 아주 잡아 족쳐야죠.
그날 저녁. <laughs> 여보세요? 그래 자기야. 뭐? 레시피 노트 팔러 간다고? 정말? 그게 다 얼마야? 아무튼 내가 거기로 갈 테니까 기다려. 어머 얘, 아이고 간 떨어질 뻔했잖니. 어머님, 제가 뭐 못 올 때 왔나요? 그나저나 어디 가시려나 봐요? 그래, 간만에 친구랑 여행 좀 다녀오려고 한다. 왜, 불만 있니? 너네도 나 없는 게 더 편하지 않아? 아니요, 불만은요. 그냥 좀 아쉬워서 그렇죠. 아쉬워? <laughs> 너도 나 협박하러 왔니? 그래, 그 남자 내 남자 맞아. 그거 가지고 협박하려나 본데 씨알도 안 맥힐 줄 알아. 설마요. 제가 어머니께 협박이라뇨. 할 거면 동서가 해야죠. 아이고 어머니, 어딜 그리 급히 가시나? 왜요? 불륜남이랑 도망갈 생각에 막 가슴이 뛰세요? 야, 넌 위아래도 없니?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 네, 제가 깡따구랑 제 요리 레시피 그걸로 우리 회사 키운 거 아닙니까? 근데 누가 제 비밀 레시피 노트를 딱 훔쳐간 거 아니겠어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상관 있을 텐데. 참 어머님, 허리 돌림이 아주 예술이시던데요? 그건 또 무슨 소리야. 팽팽 돌리지 말고 알아듣게 말해. 어머님이랑 그 제비놈이랑 동서집에서 브루스타임 즐기실 때 저도 그 집에 있었거든요. 야, 그게 난지 어떻게 알아? 사진 여기 있거든요. 어머님, 내 휴대폰! <laughs> 그놈의 휴대폰 이제 박살났으니까 사진 없는 거지? 이제 니네가 날 어떻게 알아볼 건데? 이보세요, 아주머니. 그 사진 이미 경찰서에 있어. 당신 이제 절도범이야. 뭐? 그 꼴랑 노트 하나 가지고 무슨 절도야? 꼴랑 노트가 아닐 텐데. 거기 특허 출원한 레시피가 몇 개더라? 이번에 새로 하는 사업 계약서도 있다면서? 아, 이 집 계약서도 그 노트 안에 있다고 했지? 그럼 도대체 몇 개를 해먹은 거야? 그러게요. 그거 없으면 우리 가족 파산 아닌가? 이야, 우리 어머님 간도 크셔. 어떻게 자식 재산을 다 들고 나를 생각을 하시지? 이거 분명히 붙잡힐 텐데. 아니다, 얘들아. 난 그냥 그 레시피 노트 그거 하나만 들고 왔는데 거기에 주거침입이랑 불륜에 남의 집에서 못 볼 꼴 보여줬으니까 풍기문란죄도 넣을 수 있을까? 아이, 얘들아, 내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너 하는 짓이 하도 꼴 같잖아서. 아무튼 내가 잘못했다. 한 번만 봐줘라. 그러고 싶은데요. 이걸 어째요? 이미 사건 접수 됐다는데요? 형님, 나는 진짜 못된 며느리인가 봐요. 어머님 표현 그대로 빌리자면 감히 며느리년 따위가 어머니를 깜빵에 쳐놓고 지랄이니까요. 아유, 아니다. 너희가 얼마나 착한 애들인데 내가 정말 잘못했다. 다시는 안 그럴게. 내가 이렇게 싹싹 빈다. 아유, 좀 봐줘. 못 봐드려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른으로서의 자격을 좀 갖추고 정당한 부탁을 해달라고요. 가서 죗값 달게 치르고 오세요. 얘들아, 내가 잘못했다니까. 그 후 동서의 레시피를 훔쳐가려고 한 못된 전 시어머니와 불륜남. 그 둘은 각자 주거침입과 절도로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혼당한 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 저와 동서는 그 일 이후로 더 친해져서 이제 옆집에 살고 있어요. 진짜 자매가 생긴 기분입니다. 앞으로 살면서 무슨 일들이 생길진 모르겠지만 서로 존중하면서 지금 같은 관계로 평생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